쭈리쭈 쭈리쭈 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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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리
포유 먹어서 그런가 안 힘든데. 어메, 땀 봐.
나이스!
쭈리쭈.
그렇지.
깜빡해서 지금 씻기 전에.
쭈이로그.
<laughs> 진짜 날씨가 대단합니다. 너무 더워요. 일정이 하나 있어가지고 저기 어디야? 에이밍 에이밍 들렸다가 연습하러 갈 거예요. 오늘은 출근. 오늘 화장했어요. 오랜만에. 어떤 어떤가요? 시장에 왔는데 아, 요새 진짜 너무 더워요. 이게 제가 골프 친 지 이제 십오 년 차인데 역대급 더위인 것 같아요. 진짜 체감온도가 한 사십삼 도라 그랬나 사십사 도라 그랬나, 그래서 엄청 더워서 많이 지치고 에너지도 없어서 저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요 한포유 아르기닌을 가져왔습니다. 그래도 이거 먹고 연습하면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이걸 먹어보고 연습하러 가볼게요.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아, 날씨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어, 뭐 차 정리를 좀 안 하겠다. 이슬 뻔. 오늘은 짝수채를 치고 싶어요. 짝수채. 제가 요새 백이 너무 무겁다 보니까 이렇게 짝수채, 홀수채 바꿔가면서 갖고 다녀요. 어? 안 들어가. 그리고 오늘 이따 파쓰리도 쳐야 되니까 웨지는 다 넣어볼게요. 웨지 다 넣었나? 웨지 다 있고. 오케이. 웨지 다 있고, 유틸리티 오늘 이십사 도, 이십일 도 쳐야지. 오케이. 아휴, 이거는 왜 수동이야, 수동. 어, 그래도 오늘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날씨? 생각보다. 한번 까봅시다. 쭉쭉쭉. 이 언박싱. 오. 아, 이게 포로 돼 있구나. 음. 여기 일일 일 회 한 포씩 섭취하라고 써있네요. 복숭아 토마토 함유. 일단 치기 전에 한번 먹어보고 칠게요. 이렇게 다크서클이 심해 보이네. 이렇게 쭉쭉. 음. 음.
약간 그거 같아요. 자두? 자두? 복숭아? 복숭아. 단맛이 엄청 강한데요? 어, 먹기 너무 편해서 좋은데? 음. 어, 맛있어가지고 한 개 더 먹고 싶은데 하루에 한 개씩만 먹으라고 합니다. 이제 연습하러 가볼게요, 진짜. 아, 아, 밥을 너무 많이 먹었는데? 아. 내비 안 치면 힘들어요.
좌회전도 안 돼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 어, good shot.
오늘 포유 먹어서 그런가 안 힘든데.
좋은 거야.
드라이버 마지막으로 치고 퍼팅 가자.
음.
어, 땀 봐. 장난 아니야.
너무 열심히 하니까 그렇지.
몸에 땀 봐. 엄마 이거 붙인다 못 붙인다.
붙일 수 있을 것 같어. 같아. 자, 화이팅. 나이스. 핀발. 나이스. 와. 오케이 버디 아니야?
오, 엄마? 홍여사 버디 쳤네? 대박인데. 왜 잘 치는 거야?
어.
<laughs> 엄마, 비결이 뭐야? 왜 잘, 아니, 왜 잘 치는 거야?
그냥 자신 있게 그냥 보고, 자신 있게 홀컵 보고 치는 거야.
나도 버디 간다.
거리감만 생각하고.
알았어, 나도 버디 간다.
아, 좌측이죠. 너무 약했지요. 자신 있게 치라고 그랬잖아.
한 개 더 쳐볼게. 자신이 없었어?
어, 좀 엄마처럼 과감하게 쳐.
아, 근데 엄마는 안 들어가면 삼 미터 지나가는 거잖아.
응? 지나가게는 쳐야지.
아니, 엄마.
응?
오늘 내 브이로그가 아니고 약간 봉영이 브이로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laughs> 너무 잘 맞는데. 컨택이 너무 좋은데 오늘?
방금 찍어주고 싶더라. 일체감 있고.
이것도 잘 붙었다. 어, 짧죠?
아, 방금 근데 뭔 느낌인지 알겠다. 아, 이제 느낌은 좀 알았어.
음.
이게 더 스피드 있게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스피드를 뭐 너무 안 냈어.
음. 음.
이건데.
Good shot. 오, 가봐야 되겠다. 누가 더 붙었는지.
에이.
예, 아까비.
엄마 잠깐 있어봐.
음.
약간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봉 선생님? 이게 보면은 풀이 이렇게 역, 역으로 이렇게 있을 때 아마추어분들 원래 공 터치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네.
그래서 이런 데서 치면은 아무래도 이 풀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게 채가 잡힌단 말이에요.
네.
그럴 때 조금 이제 미스를 좀 줄이는 방법이 원래 이렇게 좀 센터에다 놨으면 약간 toe 쪽에다 놓는 거예요. 약간 원래 이렇게 센터에 놨으면 센터에 놨으면 살짝 이렇게 toe 쪽.
아.
그러면 이제 채가 걸리지 않고 좀 빠져나가거든요.
아.
그래서 이럴 때는 똑바로보다 살짝 toe 쪽에다 놓는다는 느낌을 한 다음에 그다음에 똑같이 음, 음, 좀 약간 toe.
음.
저 여기를 쳤다 지금.
음.
음. 이렇게 옆풀일 때는 이렇게 바깥쪽에다 좀 놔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하, 잘 빠지는.
이렇게 좀 쉽게. 어, 사실 이렇게 있으면은 어렵잖아요. 이렇게 공 묻혀있거나.
미, 밑을 막 치려고 힘줘서 쳐가지고.
네. 네. 그러지 마시고 약간 toe 쪽에 놔주시고 자신 있게 지나간다. 응.
아하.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공이 알아서 지절로, 어, 네, 지절로 가주는 그 느낌을 쳐주시면 돼요.
같은 힘으로 치는 거예요? 같은, 네. 아하.
toe 쪽에다 놓는다.
토 쪽.
네, toe 쪽.
오케이.
저 여기다, 여기로 쳤어요, 여기.
그니까, 어, 맞는구나, 저게.
네, 오케이. 네, 이렇게, 이렇게 풀이 옆풀일 때 공이 이렇게 묻혀있는. 응. 응. 이렇게 바깥쪽, 그렇지. 바깥쪽에 하나 놓고 똑같이 쳐봐. 응, 괜찮아. 잘했어. 어. 그래도 공이 대충 다 가지. 다.
네.
어. 그렇지.
아,
그렇게 공이 폭 묵혀, 묵혀 있을 때.
잘 나갑니다.
어. 그렇지. 바깥쪽, 그렇지. 응. 그렇지. 지나가죠. 그렇지.
아, 좋습니다.
오. 이게 여러 맨 땅도 엄마 이게 적용이 돼.
아,
이런 맨 땅.
오, 쪽에 놓고요?
해봐. 어. toe 쪽에 놓고 똑같이 쳐봐.
해볼까요?
응. 똑같이 쳐봐. 응. 네트 너무 더 <laughs> toe 쪽에 놓고. 응. 따라게 치려 하지 말고 toe 쪽에 놓고. 응. 응.
쪽에 놓고.
그렇지. 응. 뭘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똑같이. 그렇지.
오, 와, 되게 부드럽네요.
되게 쉽지?
토 쪽에 놓으니까.
엄마 잘하는데?
와, 진짜 잘 된다.
엄마 레슨비. 레슨비. <laughs> 이런 거 공을 쭉 밀어쳐준다는 느낌을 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쭉 차키 던져줄 때처럼 야 받아 이렇게 해야지.
아,
차키 이렇게 안 던져주니까 야 받아 차키 딱 그런 느낌으로 야 차키 받아.
그렇죠. 부드럽네.
어
오,
차키 받아 샷 괜찮은데? 야 받아 차키 받아. 응. 스핀이 착착 먹고.
좋은데요.
어.
스핀이 잘 먹네.
응. 요런.
어, 좋네요.
스윙은 좀 크게 해주면서 차키 받아. 어, <laughs> 어떻게? 오, 나름 잘 쳤어. 오. 오. 홍여사. 그렇지. 차키, 차키 받아. 자, 차키 간다, 차키. 차키 받아. 오. 오. 아니, 왜 이렇게 잘 쳐?
스승님이 너무 좋아요. 어디를 갑시다.
아까.
나 오늘 스트로크 연습 좀 해야겠다. 내가 밀려 맞네, 내 공이.
나이스.
오늘 내가 봤을 때 초밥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몇 피스 넣으셨다고요?
열한 접시?
아, 예. 힘들 때는 스무 피스까지 먹어도 돼요.
어? 스무 접시? 스무 접시 먹으라고? 그럼 사십, 아니,
땀을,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그럼 사십 피스야, 엄마.
아, 두 개씩인가?
어.
내가 초밥을 안 먹으니.
열한 접시가 스물두 피스야.
다 우측으로 가네.
어, 그러니까 오늘 약간 공이 밀려 맞아.
오늘 우측으로 다. 응.
여기서 쳐줘야 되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쳐줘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맞아.
이렇게. 응.
집에서 연습하자.
네.
어, 제가 오늘 날씨가 조금 덜 더웠는지 이걸 먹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덜 힘들었는데 어떻게 좀 덜 힘들어 보이나요? 오늘 좀 날씨 안 더웠죠?
오늘 진짜 숨 막혔어요, 진짜.
그, 아, 그러면 이 아르기닌 덕분이었다. 한포유. 제가 운동에 도움될 만한 제품을 찾다가 이 아르기닌 효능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요새 아스파탐 논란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스파탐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합니다. 복숭아 자두 농축액으로 만들어서 되게 저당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먹었을 때 어, 복숭아 맛도 나네요? 자두 맛도 나네요? 했던 게 그 두 개가 함유되어 있어서 제가 그 맛을 전부 느꼈던 것 같고, 뭐 이 정도면 기미상궁이 아닐까 싶은데 뭐 아무튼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제품이 저한테 너무 잘 맞는 것 같고, 또 선택했던 두 번째 이유는 하루 이제 섭취량, 이게 육천 밀리그램이 하루 섭취량이래요, 아르기닌이. 근데 이제 식사, 보통 식사할 때 보통 천에서 이천 정도 함유가 된다고 하니 이게 딱 사천 밀리그램이라고 해요. 그래서 딱 좋은 섭취량인 거죠. 그래서 제가 강력 추천해드리는 아르기닌입니다. 이 올포유 아니 한포유 아르기닌. 오늘 한포유와 같이 골프를 함께 해봤는데요. 아르기닌 어, 적극 추천이고, 구매처는 이 더보기란에 유알엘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오늘 하루 이렇게 저녁까지 달렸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쭈이로그로 만날게요. 모두들 good bye. 안녕. 구독, 좋아요.